벤츠 GLC 삼오공이 하이브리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청색깔이고 이천십구 년 일월 등록이에요. 주행거리 십이만 킬로미터에 완전 무사고. 얘가 외부에 서 있다 들어와서 지금 세차를 해야 되는데 지금 세차를 못했어요. 이런 거 지금 침 발라서 닦으니까 닦이거든요. 이거는 세차는 제가 깔끔하게 해서 나가겠습니다. 외부에 서 있다가 들어오면 이렇게 좀 더러워요. 세, 세차를 좀 빡빡하게 해야 되는데 일단 휠 괜찮고요. 타이어 상태 괜찮아요. 타이어는 뭐 한 이만 킬로미터 이상 더 탈 것 같습니다. A급 같아요. 그리고 휠은 여기 살짝 기스 있고 여, 여기도 있고요. 음, 다 짜잘하게 돼 있네요. 여기도 기스 좀 있고 저기 앞에도 있겠죠? 앞에도 있을 것 같고, 일단 휠 기스는 네 짝 다 있고, 외관은 먼지가 좀 낀 거 외에는 뭐 크게 저런 건 없어요. 이런 사이드 스텝 손상된 차들도 많은데 사이드 스텝 깨끗하고요. 라이트 습기 차는 차들 많은데 습기 안 차고요. 일단 외관 상태 이렇습니다. 아, 차가 앞에 두 대 서 있어서 지금 빼가지고 보는 게 낫는데, 아, 빼기 귀찮아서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외관은 어차피 제가 작업해드리면 돼서 큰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서 한번 시동을 켜고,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이브리드 모델이에요. 지금 얘도 지금 한 달 좀 넘게 만에 지금 시동을 켜가지고 지금 휘발유가 작동이 됐는데, 지금 휘발유에 엔진이 켜졌거든요. 그런데 지금 진동이 하나도 없어요. 이거 삼오공이 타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게 휘발유가 켜지면 진동 심한 차들 굉장히 많거든요. 보조 배터리 기능 이상은 얘가 배터리가 좀 약해서 그래요. 조금 타면은 괜찮아질 거예요. 지금 너무 오랜만에 제가 지금 시동을 켜서, 와, 진동 하나도 없네 진짜. 이게 제가 전에 판매했던 차는 이게 진동이 굉장히 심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카센터도 막 다 알아봤는데 얘네는 그 휘발유 엔진 진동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잡기가 힘들다고. 이렇게 돼 있고, 옵션 자체는 프리미엄이라 일단 기본적으로 핸들 열선, 이게 열선인가? 열선, 아, 아 이거 스티어링 어시스트네. 열선이 여기 있네요. 열선, 차선 이탈 감지, 에이치유디 돼 있고, 그리고 프리미엄만 이 어라운드 view가 돼 있는데 양쪽이 지금 접이식 백미러를 지금 접어놔서 그렇고, 접이식 백미러를 키면 이렇게 잘 됩니다. 그리고 내비는 아, 이게 순정 내비인데 아, 쓰기가 좀 힘들어요. 가지고 이건 좀 감안하셔야 되고, 썬루프는 왜 열리다 말았어. 이렇게 되시면 되고, 썬루프는 파노라마 썬루프 닫고 얘를 뒤로 당기면 되는데 굳이 안 열어볼게요. 음, 냄새가 좀 꼼꼼한 냄새가 나는데 담배 냄새나 그런 건 아니에요. 좀 오래된 냄새가 <laughs> 나거든요. 이것도 어차피 세차하면서 깨끗하게 마, 마, 만들면 되고요. 옵션은 뭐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얘네는 프리미엄 모델을 사는 게 나아요. 옵션 자체가 차이가 좀 나는데 시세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 뒷좌석도 깨끗합니다. 예, 뒷좌석 깨끗하고, 이거 시동 걸기 전에 이거 진동 심할까봐 되게 걱정했는데 진동 없는 게 좋네요. 안에는 요, 요렇습니다. 그리고 음, 등록이 이천십구 년 일월, 검사는 내후년이고요. 그리고 이거 보험 이력도 깨끗할 거예요. 보험 이력 내, 내 차 피해 깨끗할 거고, 보면 성, 성능 기록부인데 사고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사고 이력 없음, 렌트 이력도 없고요. 단순 수리도 없고요. 미세누도 없고요. 음, 실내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어, 앞에 라이트 습기 차는 차들도 많은데 얘는 습기 안, 안 차요. 그리고 습기 안 차고, 네. 앞에 변색되거나 그러지도 않았어요. 아우, 저쪽까지 가기가 왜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네. 네. 라이트 양쪽 다 깨끗합니다. 음, 하이브리드라 연비는 조금 좋을 거고요. 얘네는 그냥 자동으로 계속 하이브리드나 휘발유나 계속 변동될 거예요. 충전해서 쓸 수도 있긴 한데, 어, 여기서 하이브리드 모드, 이세이브, 차지 이런 식으로 바꾸시면 돼요. 차지 누르면 그냥 휘발유로만 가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맞춰놓고 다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만 올릴게요. 더 궁금하신 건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